핵심 쟁점 설명, 판시사항과 판결 요지 쉽게 풀기. 자, 여기서 법원의 판단이 아주 중요합니다. 핵심 쟁점은 음주운전으로 사람을 사망에 이르게 한 피고인에게 과연 징역형의 집행유예를 선고할 수 있는가? 였습니다. 누구나 생각하기에 사망사고는 실형을 면하기 어려울 텐데요. 사망사고인데 집행유예. 법원은 참작 사유를 중요하게 본다. 법원은 김아무개 씨에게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 사회봉사 사십 시간, 그리고 준법 운전강의 사십 시간 수강을 명령했습니다. 음주운전으로 사망이라는 돌이킬 수 없는 중대한 피해가 발생한 것으로서 징역형의 선택이 불가피하다고 전제하면서도 다음에 참작할 만한 유리한 정상들을 고려하여 집행유예를 선고했습니다. 진심 어린 반성과 노력. 피고인이 자신의 잘못을 깊이 반성하고 있으며 재범 방지를 위한 교육을 받는 등 노력한 점이 인정되었습니다. 피해자 유족과의 합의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피고인이 피해자 유족에게 위로금 사천오백만 원을 지급하고 원만하게 합의하여 유족이 피고인의 처벌을 원하지 않는다는 의사를 표시한 점이 크게 작용했습니다. 음주 수치와 경위. 혈중알코올 농도 영 점 영오칠 퍼센트는 비록 음주운전 기준을 넘지만 아주 높은 수치는 아니며 새벽 시간으로 미루어 숙취운전으로 보인다는 점, 즉 의도적인 음주운전보다는 어제 마신 술이 덜 깬 상태였던 점이 다소 참작되었습니다. 피해자 측의 일부 과실. 도로교통법상 전동 휠체어는 도로로 진행할 수 없으므로 어두운 새벽 시간대에 전동 휠체어를 타고 도로를 진행한 피해자 측에도 일부 과실이 있는 것으로 보이는 점이 고려되었습니다. 한 문장 요약. 합의와 반성은 실형을 면하게 하는 핵심 열쇠. 즉 법원은 김아무개 씨의 음주운전 과실로 인한 사망 사고의 중대성을 인식하면서도 피고인의 적극적인 반성 노력, 유족과의 합의, 그리고 사고 발생의 복합적인 요소 숙취운전, 피해자 과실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징역형의 집행유예를 선고한 것입니다. 사건의 결말과 시사점. 김아무개 씨는 결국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받고 풀려났지만 그의 삶에는 씻을 수 없는 죄책감과 함께 사회봉사, 준법 운전강의 수강이라는 책임이 뒤따르게 되었습니다. 이 판결은 법원이 단순한 처벌을 넘어 회복적 사법의 가치를 고려했음을 보여줍니다. 한 문장 요약. 음주운전으로 누군가의 삶을 앗아간 대가 평생 지워지지 않는다. 어떠세요, 여러분? 이 판결은 우리에게 다음과 같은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음주운전은 절대 어떤 이유로도 용납될 수 없습니다. 작은 실수라도 돌이킬 수 없는 비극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음을 명심해야 합니다. 특히 숙취운전도 명백한 음주운전입니다. 교통사고에서 피해자 유족과의 합의는 양형에 매우 큰 영향을 미칩니다. 하지만 합의 여부가 죄의 무게를 완전히 없애는 것은 아닙니다. 도로교통법규는 생명과 안전을 지키기 위한 약속입니다. 전동 휠체어의 도로 통행 등 기본적인 규정을 준수하는 것이 사고 예방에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 판결문 속 드라마가 여러분의 법률 상식과 안전운전에 대한 경각심에 귀한 교훈을 주었기를 바랍니다. 다음에 또 흥미로운 판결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안녕.